우리가 지금 무엇을 배우고 있습니까? 오후 시간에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배우고 있지요. 그동안 어, 무엇에 대해 배웠는가 하면 예수님의 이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이름이 몇 가지로 제시되고 있지요? 네 가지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사도신경을 한번 되뇌어 보세요. 그 네, 전능하사부터 하셔야 되는데 성부 하나님은 우리가 다 배웠으니까 이제 성자 예수님에 대해서 그 외아들, 한글 버전으로 해볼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통해 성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맥락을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부터는 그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의 행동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중 아주 중요한 고백이죠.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라고 하는 대목을 배우려고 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이해입니까? 고백입니까? 물론 이해가 필요한 영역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이해를 따라간다 할지라도 결국 고백을 해야 되는 부분이 나옵니다. 저도 성경을 이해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보면 오해하게 돼요. 분명히 이해가 가능하고 설명이 가능한 부분들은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설명하는 부분이 필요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의 궁극적인 장소는 결국 우리의 믿음으로 고백해야 되는 지점이 반드시 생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리가 인간이 다 이해할 수 있고 섭렵할 수 있는 수준으로 왔다면 그것이 유일한 진리일 수 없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간 차원에서 도무지 납득할 수도 없고 때로는 이해할 수도 없는 진리를 우리에게 가감없이 선포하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영역에 있는 것이니 우리는 이해할 수도 없고 정리할 수도 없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분명 그 있는 그대로의 진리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고백할 수 있도록 잘 정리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 그것이 바로 사도신경과 같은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고백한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셨다라는 이 고백은 인간의 이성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고백의 영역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믿습니까? 시간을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 없는 것에서 있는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는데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나게 못하신다, 이것을 믿지 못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오늘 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셨다는 예수님의 탄생을 믿음으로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 고백은요, 하나님의 구원이 무엇인지, 어떤 원리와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에게 아주 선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실지, 그가 어떤 일을 이루실지가 바로 이 구절부터, 예수님이 처음 행하신 이 일부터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역사 속에서 이 진리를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계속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것 자체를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떻게 하나님이 사람이 될 수 있느냐라고 말해서 그것을 희석시키고 약화시키는 움직임들이 있었습니다. 반대로 예수님이 탁월한 인간일 수는 있지만 하나님은 아니다라고 주장했던, 그저 신적 능력을 부여받은, 이걸 화신이라 그러죠. 하나님의 화신 정도였다. 그렇게 절충하고 축소시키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삼십오 문은 분명히 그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셨다라고 설명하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구절을 통하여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따라 하시겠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심. 잉태가 무엇입니까? 임신했다는 거예요. 임신은 원래 어떻게 해서 되는 것입니까? 남자와 여자의 성적 결합을 통해서 정자와 난자의 수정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임신입니다. 그런데 그 앞에 주체가 남자를 통해서 잉태되사 이렇게 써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요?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하셨다는 것입니까? 하나님, 특별히 성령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어떠한 혈통이나 욕망이나 우연한 사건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 특이한 탄생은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하나님이 천지 창조를 주도적으로 역사하셨던 것처럼 이 일에도 주도적으로 개입하심으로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역사와 계획에 따라 잉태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예수님의 잉태, 위로부터 일어난 일입니까? 아래로부터 일어난 일입니까? 위로부터 일어난 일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셨다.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태어나셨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은 영원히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이 말이 어떤 시점에 어떤 상태로 태어나셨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 아버지는 아들을 계속해서 낳으시고 해산의 고통으로 낳으시고, 고통이란 말은 어울리지 않죠. 그 당시엔 고통이 없었으니까 그러한 사랑으로 낳으시고 아들은 그 사랑을 독차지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은 어떻게 되셨어요? 태어나셨습니다. 태어나면 어떻게 되죠?
우리 태어난 아이들 있죠? 너무 귀엽죠? 그런데 목을 가눠요, 못 가눠요? 아직 못 가눕니다. 통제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약합니까, 강합니까? 약합니다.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부터 강인한 체력과 모든 것을 지혜롭게 말하실 수 있는 상태로 태어나셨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라는 사실 자체가 그가 약해지셨다라는 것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하나 나아가야 됩니다. 어디로부터 어디까지 낮아지시고 약해지신 거예요? 전능하심으로부터 목조차 가눌 수 없는 연약함까지 스스로가 낮아지신 것입니다. 왜요? 왜 예수님은 굳이 이렇게 낮아지시고 육적인 부모를 의지하지 않고는 살 수 없는 그 자리까지 찾아오셨을까요? 왜 인간의 살과 피를 취하시고 시간의 흐름 속에서 때로는 배고픔과 피곤함과 가난함을, 질고와 간고를 마주하셨을까요? 여러분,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방향성입니다. 하나님이 약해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가오신 것입니다. 어디까지요? 어디로 다가오신 것입니까? 우리의 약함 가운데로 다가오신 거예요. 여러분의 가장 약하고 가장 취약한 그 부분으로 주님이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리아에게 태어나셨다라는 뜻이에요. 따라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위해 기꺼이 약해지셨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이 약하게 되었을 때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위치, 확인해야 될 하나님의 위치입니다. 어디 계시다고요? 구름 위에 둥둥 떠 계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약해 있는 그 순간 여러분에게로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그런 거예요. 현실의 고통과 동떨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마음적으로만 종교적 위안을 삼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직접 여러분의 삶의 땀으로, 눈물로, 상처로, 아픔으로 죄 가운데로 찾아오셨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동정녀에게서 태어나셨답니다. 태어나긴 태어나셨어요. 마리아에게서 태어나긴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마리아가 동정녀라는 거예요. 동정녀는 무슨 뜻이지요? 남자를 알지 못하는, 성령으로 인하여서 잉태되었으니 남자와의 어떤 결합을 통해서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동정녀여야만 하는가? 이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아담 이래로 모든 남자, 물론 디엔에이적으로 남자에만 죄가 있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만 상징적으로 남자의 족보를 가지고 태어나는 모든 이들은 죄인으로 규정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남자의 육신과 남자의 작용을 통해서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특별한 개입을 통해서 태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은 마리아의 몸을 통해 오시긴 하셨지만 죄와 상관이 있는 분입니까? 없는 분입니까? 상관이 없는 아담의 죄의 계보를 뛰어넘는 분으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리하여서 예수님 안에는 아주 독특한 신비로운 힘이 생겨납니다. 우리가 동정녀 마리아에게 태어나셨다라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태어나셨다는 이 고백을 하는 것에는 너무나도 신비한 하나님의 힘과 예수님의 힘과 예수님의 사역이 묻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 무엇이지요? 첫 번째는요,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면서 완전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많이 들으셔서 별로 이것이 신비롭게 느껴지지 않겠지만 이 말씀을 잘 곱씹어 보면요, 이 말씀은 대단히 신비로운 말씀입니다. 아니, 하나님이면 하나님이지, 인간이면 인간이지, 아니면 섞으면 반인, 반신이지. 그렇잖아요. 검은 색깔과 흰색이 있습니다. 검은색이면 검은색이고 흰색이면 흰색 아닙니까? 거기에 절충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게 뭐예요? 합치면 회색이죠. 검은색을 많이 섞었냐, 흰색을 많이 섞었냐, 육 대 사냐, 칠 대 삼이냐, 구 대 일이냐 이런 건 말할 수 있습니다만 완전한 검은색이면서 완전한 흰색이다 이런 건 없습니다. 완전한 하나님이신데 완전한 사람이다 이런 건 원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논리에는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선포하시기를 이 동정녀의 몸에서 태어난 그분은 신비롭게도 하나님이신 동시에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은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처럼 지혜로운 분, 평강의 왕이라는 아주 신비로운 이름, 그것이 그에게 붙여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나님이냐 인간이냐 퍼센테이지를 나누는 그 생각을 넘어 예수님이 참으로 신비로운 존재라는 것을 마음속에 떠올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여러분을 찾아오셨어요. 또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거룩하시며 죄가 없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죄인을 대신 대속할 수 있습니까? 그 죄의 형벌을 받아야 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동시에 죄가 있다면 그는 그의 죄로 인하여 죽는 것이지 남의 죄를 위하여 대속해서 죽을 수 없을 것입니다.
모든 제, 대제사장들, 인간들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하나님께 나아갔던 직분을 맡은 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딸랑딸랑 발에 종을 달고 들어갔다가 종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어떻게 된 거예요? 죽은 거예요. 지성소에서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누구의 죄 때문에요? 남의 죄가 아닙니다. 자신의 죄로 인하여 죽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자신을 위한 죽음이 아니라 타인을 위해, 우리를 위해 죽으실 수 있는 죄와 상관없는 유일한 순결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패배나 사고가 아닙니다. 죄 없는 자가 죄 있는 자를 대신하여 치르신 의로우신 대속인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이 대목이 우리가 환영할 만한 대목입니다. 그분이 높고 위대하시고 신비로운 것만으로도 우리는 그분을 깊이 생각할 때 큰 감동을 받을 수 있어요. 사모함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영광의 정점은 거기가 아니에요. 그 높으신 곳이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충만한 것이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 사랑되기 위해 가장 하이라이트는 어디입니까? 그 높으신 하나님이 초두에도 말씀드렸듯이 그 높은 곳에서 우리를 쳐다보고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 속으로 들어오신다라는 것입니다. 배고픔과 피곤함, 눈물과 거절, 외로움과 압박, 시험과 고통, 그 모든 것을 저 멀리에서 예상하며 그런 것이겠거니 하신 것이 아니라 직접 다 경험하시고 체휼하셨다는 거예요. 체휼이 무슨 뜻입니까? 내가 겪어보니 너희 참 힘들었겠구나. 너희 참 아팠겠구나. 내가 배신당해보니 너희의 지금 그 배신당한 마음이 어떤 것인지 알겠구나. 이해하지 못하는 상태가 아니라 너무나도 공감하시며 그 마음에 같은 마음이 되는 상태로 우리의 마음을 헤아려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주님께 나아가서 예수님을 의지하여 주님 제가 아픕니다 라고 고백할 때 그저 인지상정으로 주님께서 그래 아프지, 원래 주사 맞으면 아픈 거요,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더 아파하신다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아파하신다는 거예요. 그래 내가 겪어봤잖아 그거. 너의 그 질고와 간고와 너의 외로움과 거절과 죄로 인한 이 슬픔. 여러분 예수님이 죄인으로, 죄로 인하여 허덕이는 그 유리 방황하는 무리들을 보고 어떻게 하셨지요? 민망히 여기사 우셨습니다. 나사로가 죽임을 당해서 그 죽음의 권세 아래서 고통받고 있는 자들을 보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지요? 우셨습니다. 여러분이 주님 앞에 나와서 울고 여러분의 마음을 탄식하며 쏟아놓을 때 예수님 뭐하고 계실까요?
울고 계실 거예요. 저의 상상이 아닙니다. 주님이 사람도 사람의 일을 겪으면 공감하는데 우리 예수님은 이 동정녀의 몸에 태어나신 것으로부터 우리 인류가 겪을 모든 고통을, 그 총합보다 더 큰 고통을 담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결국 삼십육 문에서 우리에게 하이델베르그는 이렇게 묻지요. 그리스도의 거룩한 잉태와 탄생으로 당신은 어떤 유익을 얻습니까? 대답은 이렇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분이 우리의 중보자시며 그분의 무죄하심과 온전한 거룩하심으로 나의 죄를 하나님 면전에서 덮어주신다는 것이다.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하나님의 면전 앞에서. 하나님의 면전이 어떤 곳이에요? 거룩하지 못한 것들이 있으면 다 소멸되어 버리는 불과 같은 그곳인데 그 면전 앞에서 예수님이 덮어주시는 거예요. 사단은 고발하겠지요. 우리의 죄를 고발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은 심정으로, 같은 마음으로, 같은 경험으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 고통을 내가 압니다. 이 죄악을 내가 압니다. 내가 이를 위하여 죽었으므로 하나님 아버지 덮어주십시오. 하나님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시교독을 했을 때 백성들을 위해 기도하는 자들이 있다고 했어요. 모세와 아론 같은 자들, 그리고 또한 그들을 부르는 사무엘과 같은 자들이 있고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실 것이라고 우리가 성시교독을 통해서 고백했지요. 여러분, 아론과 모세와 사무엘의 기도도 들으신다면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같은 위치에 서서 우리를 변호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지 않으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의지해야 할 가장 강력한 반석이요 우리의 의지할 바위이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구원의 반석이에요. 흔들릴 수가 없어요. 풍랑이 일고 지진이 나고 모든 것이 다 변해도, 심지어는 내가 변해도, 내가 신실하지 못해도 그 반석은 거기에 계실 것입니다. 구원의 반석을 의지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의로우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으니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찾아오신 예수님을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직 예수님만 받으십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하나님은 오직 예수님만 들으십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무엇입니까? 그 예수님께 찰싹 붙어서 예수님 안에 거해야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기 위해서는 더 괜찮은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이전의 일들을 내 스스로 청산해야 되는 일이 아닙니다. 그 정도의 일이 아니에요. 그리스도만을 받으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께 착 붙어서 그분만을 붙들고 그분 안에만 거할 때, 그분 안에 한 몸이 되어질 때 하나님은 아들을 보실, 예수님을 바라보듯이 여러분을 바라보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듯이 여러분을 사랑하실 거예요. 예수님을 기뻐 어쩔 줄 몰라 하듯이 나를 보며 그리스도를 볼 때 느끼는 감정처럼 기뻐하고 즐거워하실 것입니다. 문제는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느냐 없느냐. 멀리 찾아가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을 찾아 길을 떠나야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세요. 저 높은 곳에서 이 낮은 곳, 동정녀의 몸을 통해 태어나는 오랜 여정과 과정을 거쳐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찾아오신 예수님을 박대하지 마시고 문 밖에 서서 두드리시는 그 예수님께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 내 안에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내 안에 상처와 아픔과 죄를 해결해 주시고 예수님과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예수님과 결혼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을 기뻐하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영생의 자리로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는 한 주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한번 찬양하실 텐데 사실 이 찬양은 주일학교 찬양입니다. 그러나 가사가 너무너무너무 좋아요. 예수님, 찾아오신 예수님을 묵상하기에 적합한 찬양이라 그 이름 임마누엘이라는 찬양을 골랐습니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유대 땅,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아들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유대 땅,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 사람의 몸을 입고 아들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크고 놀라운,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 우리 다시 한번 가사를 묵상하면서 크고 놀라운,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시네. 우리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합시다. 우리가 생각할 때 사랑스러운 아이를 험한 곳에 보내는 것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그 아이가 너무나도 귀하겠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실 때는 우리가 그 아이를 바라보며 느끼는 감정과 비교할 수 없는 애틋함과 사랑과 소중함을 느끼셨을 텐데, 그 아버지와 아들은 우리를 위하여 기꺼이 그 전능한 영광의 자리에서 인간의 좁고 불편하고 딱딱한 자리로 보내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낮아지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다가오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찾아오신 예수님의 이 사랑을 더욱 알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더불어 이렇게 우리 가운데 오셨는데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혜택을 도무지 누리지 못하고 여전히 그 짐을 짊어가, 짊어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동정녀의 몸에서 태어나신 그 이유, 여러분의 모든 약함과 죄와 저주와 고통을 다 경험하시기 위해, 아시기 위해, 그리고 도우시기 위해 오신 것을 믿고 이 시간 여러분의 그 가장 낮아진 그 자리에서 여러분을 아시는 예수님을 초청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아시지요? 저의 아픔을 아시지요? 저의 죄를 아시지요? 저의 이 무거움을 아시지요? 주님의 그 마음을 알아 주님이 나에게 이루어 놓으신 그 구원과 영원한 복을 누리게 하여 달라고, 내려놓지 못하는 짐이 있다면 주님 그 짐의 실체를 보게 해달라고, 그리하여 그 낮아지신 예수님의 사랑을 힘입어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해달라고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을 주님께 쏟아놓으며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